안녕하세요, 멜로미들 멜로우예요. 오늘의 영상은 짜잔! 바로 올리브영 세일을 맞이해서 제가 올리브영에 갔다 왔는데요. 이번 세일이 진짜 완전 빅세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큰 사이즈에 아주 가득 담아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영상은 제가 이번 올리브영 빅세일 때 어떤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왔는지 하나하나씩 개봉을 해보면서 리뷰를 해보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올리브영 하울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일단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짜잔! 메디힐 제품. 메디힐 제품은 너무너무 유명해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메디힐의 이 마스크팩 라인들은 올리브영에서 항상 베스트 칸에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 제품이기도 한데요. 수많은 메디힐 마스크팩 제품 중에서도 정말 제가 잘 쓰는 마스크팩 요거 두 가지를 제가 데리고 왔는데요. 메디힐 티트리 케어 솔루션 에센셜 마스크 알이엑스, 이게 아홉 개에 두 가지를 추가로 더 증정을 해주는 기획 세트예요. 그 다음에 메디힐 마스크 중에서도 두 번째로 잘 쓰는 게 바로 워터마이드 하이드롭 에센셜 마스크 알이엑스. 이거는 열 개가 들어있고요. 원래는 이만 원인데 지금 할인해서 구천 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제가 궁금해서 한번 데리고 와봤거든요. 티트리 카밍 에센스 패드. 원래는 만 칠천 원인데 만 이천이백육십 원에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메디힐 마스크팩들 중에서도 정말 강추하고 싶다 싶은 제품이 이거 두 개인데 일단 제 피부가 좀 건조하고 건성 피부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드니까 점점 더 건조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이 티트리 마스크팩, 이거는 제가 어떨 때 사용을 하냐면요. 보통 이제 필링이라든지 각질 제거 같은 거 한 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저는 급속도로 진정을 시켜주면서 보습을 채워주고 싶을 때 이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제가 원래 워낙에 너무나도 잘 썼던 제품이라서 할인 행사 기획을 할 때 이렇게 많이 데리고 왔고, 이게 이제 수분 충전이 되는 그런 하이드로 마스크팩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좀 건성이신 분들, 피부가 많이 건조하고 특히나 수분이 좀 많이 부족한 피부에 추천하는 그런 마스크팩이라서 할인 행사할 때 두 가지를 데리고 왔고요. 메디힐 티트리 카밍 에센스 패드, 이게 보니까 되게 좋은 게 그냥 패드 닦아내는 용도처럼 사용을 해도 되긴 하지만 진정한 사용하는 방법이 진정이 필요한 부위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올려준 다음에 피부결 방향대로 부드럽게 닦아내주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것도 티트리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마스크팩이랑 똑같은 그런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 피부에는 티트리가 워낙에 잘 맞았기 때문에 아마 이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패드 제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마스크팩이 좀 귀찮으신 분들은 이걸로 좀 급하게 진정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메디힐 제품은 세 개 데리고 왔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워낙에 유명하잖아요. 유명한 제품이라서 올리브영 마스크팩 하면은 메디힐 티트리 그리고 워터 하이드롭 요거 두 개 진짜 강추.
요거는 제가 한 번 더 써보고 나중에 영상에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짜잔! 여러분 이게 뭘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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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소독제! 여러분 손소독제 혹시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저는 요즘에 진짜 약간 병적으로 손소독제를 엄청나게 많이 쓰는데 메디펜스 제품이고요. 미스트 타입 손소독제 두 개가 있는데 메디펜스 클린 핸드 미스트 그리너리 부케랑 트로피컬 프루트, 이게 원래 정가가 만 삼천 원인데 지금 올리브영에서 할인된 금액으로 이 미스트는 칠천구백 원에 구입이 가능하거든요. 요거는 클린 핸드 세럼 그리너리 부케 트로피컬 프루트, 이거는 원래 정가 만 삼천 원인데 이거는 지금 할인해서 육천구백 원입니다. 미스트 타입 그리고 세럼 타입 이렇게 있는데 두 가지 향으로 나왔거든요. 먼저 제가 핸드 세럼 타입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세럼 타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귀엽죠? 사이즈가 손에 이렇게 딱 들어오는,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라서 밖에서 사용하기에도 좋고 가방에 넣어도 쏙 들어가고 주머니에 넣어도 쏙 들어가는 되게 작고 아기자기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트로피컬 프루트, 그리고 요거는 그리너리 부케라는 향입니다. 먼저 이 트로피컬 프루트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쭉 하면 나와요. 이게 자몽향이에요. 보통 그 손소독제 하면은 알코올향이 너무 강해가지고 약간 머리 아파지는 그런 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향수를 뿌린 것처럼 자몽향이 너무 좀 달달하다기보단 상큼한 그런 향이라서 사용했을 때 특히 주변에서 반응이 되게 좋았던, 뭐 향 뭐야? 이렇게 많이 물어봤던 그런 제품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리너리 부케. 그리너리 부케는 조금 더 차분한 꽃향기가 나면서 말 그대로 부케 향이 납니다. 그래서 상큼한 게 좋아하시면은 트로피컬 프루트 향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뽀송뽀송하고 꽃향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리너리 부케 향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두 가지 향 다 무난무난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은 기본 손소독제들이 진짜 건조한 제품들이 많잖아요. 특히 저도 백화점에서 있는 그런 손소독제 썼을 때 손이 너무 건조해서 손등에 지금 보일진 모르겠지만 습진이 생겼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촉촉하고 손이 건조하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끈적이지 않습니다. 끈적이지 않고 굉장히 산뜻하게 흡수가 되고요. 따로 핸드크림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될 정도로 핸드크림 정도의 그런 보습력. 되게 촉촉해요. 그리고 에탄올이 육십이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럼 타입이 있고, 그 다음에 사실 이 미스트 타입도 진짜 대박이거든요. 저는 이 미스트 타입을 더 많이 들고 다니긴 했어요. 이 미스트 타입도 두 가지 향이 있습니다. 그리너리 부케향, 트로피컬 프루트 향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고요. 정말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칙, 보셨나요? 칙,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끝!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런 미스트 타입을 어떻게 개발했지? 진짜 이거는 제가 들고 다니면서 약간 이렇게 뿌리잖아요? 인싸가 되는? 사람들이 딱 이렇게 뿌리면 뭐야? 그거 뭐야? 막 이렇게 물어보는데 향기도 좋고 막 이러니까 나도 뿌려줘. 뭐 이거 어디 거냐고 진짜 많이 물어봤는데 이 미스트 타입 들고 다니면 여러분 인싸가 되실 수 있습니다. 따로 뚜껑을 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진짜 간단하지 않나요? 이 미스트 타입은 더 좋았던 게 간편하게 손에 닿는 모든 곳에 뿌릴 수 있다는 점, 뭐 손등이나 이런 데나 아니면 옷에도 소독이 필요한 부위에는 그냥 이렇게 딱딱딱 뿌릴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좋았고요. 이것도 간편하게 휴대하기가 좋았어요. 파우치에 넣어서 다녀도 되지만 보통은 이제 손소독제 수시로 좀 해주는 게 좋잖아요. 찝찝하니까. 그래서 저는 패딩 주머니나 후드티 주머니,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수시로 찝찝할 때마다 좀 뿌렸던 것 같아요. 요거는 에탄올 함유가 칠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지금 올리브영에서 이 제품 구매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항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탈취가 가능한 항균 파우치를 증정을 한다고 해요. 이거 여러분 광고이긴 하지만 저 진짜 원래 너무 잘 썼던 제품이기도 하고 이번 할인 행사 기간 때 구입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게 되었어요. 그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 봅시다. 나랑 케어존 제품. 제가 케어존 제품을 써본 거는 아니지만 이게 좋다라는 얘기를 정말 귀가 닳도록 많이 들었는데요. 특히나 케어존 스킨케어 제품도 좋지만 이 폼클렌징 제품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 피부 타입에 맞는 일단 이거는 케어존 닥터 솔루션 노르데 나우 워터 매직 휘폼 기획 세트. 그래서 매직 휘폼 원래 정품 하나랑 아쿠아 필링 팔십 밀리리터 제품이 증정되어서 오는 요 세트. 이거는 독일 광청수 성분으로 온천욕을 한 듯한 촉촉하고 매끈한 피부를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순한 저자극에 부담 없이 데일리로 세안은 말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저는 여기 제품을 써보진 않았지만 원래 쓰던 폼클렌징을 다 쓰기도 했고 기존에 썼던 것들이 뭐 그렇게 잘 맞는다라는 느낌이 없었기 때문에 한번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는 제가 한번 써보고 나중에 좋으면은 영상에서 한번 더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는 촉촉한 느낌의 그런 폼클렌징이라서 건성 피부이신 분이거나 정상 피부나 아니면 수부지 피부 이런 피부에 좋을 것 같아서 선택을 해봤고 이거 사니까 워터 아쿠아 필링 이런 것도 같이 세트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진짜 좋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약산성 폼이에요. 그래서 민감 피부를 위한 피부 유사 피에이치 클렌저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거는 제가 쓰려고 샀다기보다는 제 남자친구가 최근에 환절기 마스크 이런 것 때문에 피부가 정말 심각하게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병원 다니면서 치료를 하고 있긴 한데 피부과에서 쓰는 그런 제품도 좋지만은 피부가 좀 나아지면은 꾸준히 집에서 좀 순하게 쓸만한 제품이 뭐가 없을까 하다가 요 약산성 클렌징 폼도 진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아마 이아이님이 쓰신 그런 클렌징 폼으로 알고는 있는데 약산성 폼 클렌저 이렇게 빨간 색깔로 생겼고 요거는 남자친구 여드름 피부를 위해서 제가 선택을 했고요. 요거를 사니까 딥클린 젠틀 필링 젤 요거를 같이 서비스로 이렇게 기획 세트로 주셨는데 아 이거는 따로 할인을 한 게 아니고 원래 만 오천 원인데 그냥 요거 하나 더 주는 거 이렇게 좀 기획 세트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요거는 제 거, 요거는 남자친구 걸로 트러블 피부를 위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근데 만약에 여드름성 피부가 아니고 민감하지 않다 하시면은 굳이 이걸 쓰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저처럼 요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남자친구한테 줘서 한번 써보게 해보고 후기를 들어보고 좋으면은 영상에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아벤느! 이거 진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거든요. 아벤느 젠틀 토닝 로션 이백 밀리리터. 원래는 이만 칠천 원인데 할인해서 이만 천육백 원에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한 통을 다 쓰고 너무너무 좋아서 좋은 기억을 제가 이렇게 간직을 하고 있다가 할인하는 김에 겸사겸사 제가 다시 사왔는데요. 제가 이거 썼을 당시에 제 주변에서 이 제품을 쓰는 유튜브 친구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 친구들도 입을 모아서 너무 좋다고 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진짜 너무 좋았어. 요거를 사니까 오! 흡토 패드랑 닥토 패드 이렇게 패드 두 가지를 줬는데 오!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핑크 색깔로 생겼고요. 지금은 제가 약간 좀 이렇게 꺼내면서 흔들려져가지고 섞였는데 원래는 아래에 하얀 가루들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사용을 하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서 섞어준 다음에 사용을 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게 민감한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는 토너이고 아벤느 온천수가 구십팔 퍼센트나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닥토 패드가 있는데 이 닥토 패드는 세안 후에 피부결 정돈할 때 데일리 각질 케어로 쓰면 좋고 이 흡토 패드는 예민할 때 에스오에스 토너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민감해졌을 때, 피부가 많이 붉어졌을 때 쓰면 좋은 그런 패드인 것 같아요. 저는 이것보다 아마 더 컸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한 통을 다 비웠었거든요. 그때 쓰면서 좋았던 게 일단 정말 촉촉하다는 거. 이거 사용하면서 뭐가 트러블이 나지도 않았고 정말 정말 촉촉하다는 거. 저는 그 촉촉함 하나 때문에 이걸 비웠어요. 제가 아벤느 제품을 크림도 써보고 이 미스트, 온천수, 오테르마 이것도 써봤는데 아벤느에서 진짜 좋았던 제품 한 가지를 뽑아보자면 바로 이 핑크 토너. 정확한 명칭이 젠틀 토닝 로션이거든요. 근데 이게 로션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보시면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기 때문에 그냥 화장솜에 듬뿍 묻혀서 이렇게 피부결 방향대로 이렇게 닦아내주기가 좋았거든요. 그래서 건성 피부이신 분들이나 민감성 피, 피부이신 분들, 수부지이신 분들, 근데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써도 괜찮을 것 같은? 피부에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그런 토너라서 제가 이번에도 한번 재구매를 해봤습니다. 오랜만에 쓰는데 오랜만에 써도 좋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보타니킬보 더마 워터 세라마이드 에멀전. 되게 용량도 많고 사이즈도 되게 커요. 수분 가득 찬 탱탱한 피부로 완성하는 수분 탄력 에멀전. 수분 탄력! 나 이제 탄력을 챙겨야 하는 그런 나이거든 얘들아. <laughs> 보시면은 이 제품이 진짜 좋았던 게 이렇게 펌프 형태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제가 기존에 쓰던 게 짰어야 되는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냥 펌프질 하면 되는 거니까 비교적 좀 다른 제품에 비해서 사용하기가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하얗게 생긴 기본적인 로션이에요. 세라마이드 성분이 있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두껍다기보다는 제가 매장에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손등에 해봤을 때 수분 로션을 바르는 느낌? 되게 가볍게 산뜻하게 흡수가 빠르게 되는 편이라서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에도 좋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피부 좀 얇으시고 보습이 좀 필요한 그런 피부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세라마이드 성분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하고, 근데 또 세라마이드가 모든 피부에 맞는 건 아니거든요. 지성 피부이시거나 피부가 얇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세라마이드 성분을 사실 필요는 없어요. 요거 제가 사봤고요. 그다음 먹을 거, 아 이거 또 나왔어. 제가 옛날에 올리브영 추천템 기억하시나요? 거기에서도 제가 소개했었던 이 딸기칩인데 생각보다 가격이 좀 나가기 때문에 할인할 때 사놓는 게 좋거든요. 투 플러스 원 하길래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H 프로젝트 상큼한 딸기칩 투 플러스 원이라 가지고 오천사백 원. 이거 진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굳이 다이어트 아니더라도 건강한 먹거리 필요하신 분들에게 좋아요. 이거 저희 엄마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칼로리는 이십 칼로리거든요. 근데 이거 한 봉지만 먹어도 충족이 돼요. 이렇게 진짜 딸기 모양이에요. 엄청 예쁘죠? 이거 요거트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입에서 녹아요. 근데 진짜 상큼하거든요? 단맛이 안 느껴져요. 진짜 상큼하기 때문에 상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다이어트 할 때 입이 막 근질근질 하잖아요. 막 씹고 싶고 그럴 때 먹으면 좋아요. 입에서 녹아. 종류가 많은데 저는 그냥 이 딸기밖에 모르겠어요. 딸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맛있어. 음. 자, 그 다음에 이 립밤. 버츠비 립밤은 워낙에 유명한데 저는 할인되는 제품보다는 증정이 되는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격이 그냥 똑같았거든요. 버츠비 틴트드 립밤 매그놀리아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인데 립밤을 하나 더 주는 거예요. 이렇게 증정을. 요즘에 많이 건조하다 보니까 입술도 정말 트더라고요. 옛날에는 막 입술 많이 안 텄는데 이제는 피부도 건조하고 입술도 건조하고 아휴 정말. 이거는 망고향. 이렇게 망고향.
오! 약간 차 방향제 냄새 나긴 하는데 이거랑 증정품으로 온 거 사실 이게 더 탐났거든요? 이거는 매그놀리아. 짠! 요거는 살짝 색깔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제가 영상 같은 거 찍을 때 살짝 혈색이 있으면 좋겠다 싶을 때 살짝 바르면 좋을 것 같아서 향은 무슨 향이지? 풀향이 나는데요? 풀향이 나요. 원래 이런 향인가? 음! 이게 색깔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화장 진하게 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가볍게 바르기 좋은? 버츠비는 진짜 꿀처럼 꾸덕꾸덕한 느낌의 립밤이라서 너무 꾸덕꾸덕한 걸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쓰기에는 부담스럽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자, 그 다음에 립 제품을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사왔고요. 눈화장 제품, 그 다음에 이거는 만 원 이상 구입을 하면 주는 립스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웨이크메이크 립스틱까지 제가 증정품으로 받아왔는데 페리페라! 이거는 잉크 더 벨벳 외모 성숙이라는 틴트를 구입을 했습니다. 짠! 워낙에 유명한 컬러인데 궁금해서 한번 제가 사봤습니다. 짧게 설명을 해보자면 벨벳 같은 질감의 약간 보송보송한 텍스처의 그런 틴트예요. 그래서 워낙에 지속력도 좋고 이러다 보니까 국민 틴트라고 할 정도로 유명한 그런 제품이죠. 짠! 약간 코랄빛이 도는 핑크 컬러입니다. 그냥 데일리로 바르기 무난무난한 그런 컬러. 단독으로 쓰기보단 뭔가 베이스로 쓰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컬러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컬러그램 썬더볼 틴트 락커 꽃 미모 톡이라는 컬러이고요. 제가 컬러그램 화장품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패키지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되게 예쁘게 생겼죠? 반짝반짝. 요 손잡이 부분이 굉장히 반짝반짝해요. 색깔 보셔도 알겠지만 코랄빛이 도는 그런 색상이에요. 외모 성숙이랑 색깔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거는 조금 더 글로시한 느낌이 드는 조금 더 촉촉한 느낌? 한번 발라볼까요, 여러분? 지우고 바르려고 클렌징 티슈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 착색력 무엇? 심지어 이거 클렌징 티슈로 지우는 건데 착색이 어마무시하네요. 일단 아래쪽 입술에만 발라봤거든요. 헉, 색깔 너무 예쁜데? 봄에 어울리는 그런 컬러? 그다음에 컬러그램은 윗입술에다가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팁이 되게 바르기 편하게 생겼어요. 확실히 이거는 조금 더 촉촉하고 물 같은 느낌으로 발려요. 똑같은데 색깔이? <laughs> 색깔 똑같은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위에는 컬러그램 발랐고요. 아래는 페리페라 거 발랐거든요. 근데 아니 무슨 차이지? 여러분 이거 질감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똑같아 보이거든요?
똑같죠? 페리페라가 조금 더 진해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 제가 이런 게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사보고 싶었어요. 색깔이 예뻐 보여서. 그래서 지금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루즈건 제로 핑크 오버라는 건데 이거는 만 원 이상 구입하면은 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주는 건데 굳이 거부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받아왔어요. 냉큼. 웨이크메이크 립 제품도 진짜 좋은 거 아시죠, 여러분? 이런 톤 다운된 핑크 컬러? 그 다음에는 컬러그램 밀크 영롱 섀도우 두 가지 색상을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이게 색깔이 한 여섯 가지 컬러가 있는데 여섯 가지 컬러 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여섯 개를 다 살까 하다가 일단 두 개만 사봤어요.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컬러그램 밀크 영롱 섀도우 개당 원래는 구천팔백 원인데 칠천팔백 원에 할인을 했고요. 이게 펄 섀도우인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또 펄에 진심인 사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너무 예뻐 진짜. 어떡하면 좋아. 하나는 화이트 펄이고 하나는 약간 오팔 펄? 겨울에는 또 화이트 펄을 애교살에 발라주면 정말 예쁘거든요. 이거는 일 호 더블 스타라는 제품이고요. 펄이 좀 굵은 느낌이에요. 굵은 입자의 펄과 얇은 입자의 펄이 이렇게 들어있는 화이트 펄. 이거는 이 호 오팔 플래시. 헉, 이게 더 이쁘네? 요게 이 호 오팔 플래시입니다. 요런 느낌. 애교살에 또 안 발라볼 수가 없죠. 뭐야. 어머. 저는 펄이 되게 입자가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펄 입자가 작고 잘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은은하게 올라간다고 해야 되나? 생각보다는 과하지 않게 올라가는 느낌? 눈두덩이 살짝 올려볼까? 이건 눈두덩이 올려도 예쁠 것 같아요. 눈두덩이가 예쁘네. 어머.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가 일 호, 여기가 이 호. 큰 차이는 없어요. 색깔 차이는 크게 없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호 오팔이 더 예쁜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올리브영에서 구입해온 제품들 모두 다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역시나 쇼핑은 너무나도 즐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사온 거를 우리 멜로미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이번 세일 기간 때 어떤 제품을 구매했는지 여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작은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